안녕하세요. 얼마 전 파혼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여길 찾아오기까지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혹시 누군가 제 이야기라는 걸 알아챌까봐 걱정도 되었고요. 하지만 혼자서는 이 마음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도무지 알 수가 없어서 사연을 적어봅니다. 저와 남자친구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저는 원래 소개팅으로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지 않지만 지인이 하도 간곡하게 부탁해 나간 자리였지요. 지인 말로는 지인이 남자친구에게 크게 신세를 진 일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밥이라도 한 끼 대접하겠다 했는데 남자친구가 극구 사양을 하더래요. 그럼 술은 사주겠다 했지만 그것도 싫다고 했고요. 그러더니 며칠 뒤 여자를 소개시켜주면 안 되냐고 하더랍니다. 그러면서 제 남자친구도 정말 괜찮은 사람이니까 한번 만나보라고 제 등을 떠밀더군요. 그래서 얼떨결에 나가기로 약속을 했네요. 나가기로 약속은 했지만 솔직히 당일까지도 그다지 내키지 않았던 게 사실이에요. 그렇다고 약속을 깰 수도 없는 노릇이었으니 밥이나 한 끼 먹고 상황 봐서 커피까지만 마시고 얼른 집에 들어와야겠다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어색하고 불편할 거라는 제 걱정과는 달리 첫 만남임에도 불구하고 남자친구와의 대화가 편하고 즐거웠습니다. 어찌나 시간이 빨리 흐르던지 문득 고개를 들어 시계를 확인했을 땐 이미 같이 있은 지 다섯 시간이나 지나 있던걸요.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처음 본 사람과 오랫동안 끊임없이 이야기를 나눴다는 사실이 저뿐만 아니라 남자친구에게도 신선한 충격이었던 모양입니다. 그 다음은 예상이 가시겠지요? 저희는 서로가 서로에게 빠른 속도로 빠져들었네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저희 관계는 사귀는 사이로 발전했고요. 저와 남자친구의 배경에 대해서 조금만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단 저는 사업을 하시는 아버지와 은행을 다니시던 어머니 덕분에 경제적으로 어려움 없이 자랐습니다. 지금은 두 분 다 조만간 은퇴하시고 시골에 내려가 사실 계획을 하고 계시고요. 자랑 같지만 부모님 앞으로 작은 건물도 있고 이래저래 노후 준비는 끝내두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부모님은 굉장히 적극적이고 긍정적이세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항상 저에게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가르쳐 주셨지요. 매사에 있어 제 의견과 결정을 존중해 주시고요. 책임감의 무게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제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부모님이다 보니 좋은 건 다 적어놓은 것 같네요. 아무튼 그 정도로 저와 부모님 사이가 끈끈하다 보니 어느샌가 남편감도 부모님과 비슷한 성향을 가진 사람으로 찾게 되었던 것도 사실이에요. 그리고 전 제 남자친구가 바로 제가 찾던 그 사람이라고 생각했지요.
남자친구와 사귀기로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같이 공원을 걷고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제게 손을 잡아도 되겠냐고 조심스럽게 묻더라고요. 솔직히 분위기에 휩쓸려 잡았다고 하더라도 제가 화를 내지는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남들은 별일 아니라고 무신경하게 넘어갈 수 있는 일임에도 제 의사를 묻는 남자친구의 태도에 크게 감동받았습니다. 또래 남자들에게선 볼 수 없었던 순수하고 귀여운 면도 마음에 들었고요. 이후로도 남자친구는 모든 일에 있어 제 의견을 물어보곤 했는데 그런 그의 행동은 저로 하여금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했고 남자친구와의 결혼도 결심하게 만들었네요. 남자친구와 저 두 사람만 놓고 보자면 사실 크게 문제가 될 게 없는 조합이었습니다. 남자친구나 저나 중위권 이상의 대학을 졸업했고 안정적인 직장에서 비슷한 수준의 연봉을 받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결혼은 둘이 좋아서만 될 일이 아니라는 걸 결혼 준비를 하면서 조금씩 알게 되었지요. 제가 지금 단순히 양쪽 집안 어른들의 경제적 차이를 논하자는 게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양가 어른들의 성향, 성격이었지요. 이제 와서 말이지만 어머님께서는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제 삼십 년 인생에서 가장 상대하기 어려운 분 중 한 분이셨습니다. 평생을 같이 사신 아버님이 존경스러워질 정도로요. 처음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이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집에 딱히 먹을 것도 없다며 나가서 먹자고 하시더군요. 급하게 인터넷을 찾아보니 다행히 멀지 않은 곳에 평점이 높은 고깃집이 있었기에 자연스레 그곳으로 가게 되었고요. 사실 스스로 주체가 되어 다른 사람들을 위해 장소를 고르면 걱정이 되지 않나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상대가 장소나 음식을 마음에 안 들어하면 어쩌지 싶어서요. 이번에도 비록 저와 남자친구가 같이 찾은 장소이긴 했지만 혹시나 어머님께서 마음에 안 들어 하시면 어쩌나 걱정스러웠어요. 설마 설마 했지만 어머님은 정말 인정사정 없으시더라고요. 밑반찬이 나오기가 무섭게 어머님께서는 뭐 하나 집어 먹을 것도 없다고 젓가락으로 반찬 그릇을 탁탁 치셨습니다. 그리고는 식당 내부를 찬찬히 뜯어보시며 연신 후지다. 누가 이런 데를 와서 돈 주고 먹냐와 같은 말들을 거침없이 반복하셨지요. 곧이어 고기가 나오자 어머님께선 또다시 딱 봐도 고기가 핫질이라며 이거 다 싸구려 양념으로 범벅해 놓은 거라고. 어휴, 행여나 주인이나 직원이 듣는 건 아닌가. 제 뒤통수가 다 뜨겁더라고요. 식사를 시작하기도 전에 초부터 치시니 김이 팍 새기도 했고요. 식당에 도착했을 때까지도 제가 계산해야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머님이 하도 싫은 소리를 하시니까 돈도 내기 싫어지대요. 이건 뭐 돈은 돈대로 쓰고 막말로 맛대가리 없는 거 사줬다는 소리나 나오겠다 싶어서요. 결국 남자친구가 계산했습니다.
게다가 어머님께서는 식사를 하는 동안 저에게 직장 생활이라던가 임신에 관해 거침없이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직장 생활은 계속 할 것이고 아이는 신혼생활을 즐기다 가지려고 한다고 평소에 남자친구와 이야기하던 대로 말씀드렸지요. 어머님께서는 그러자 이렇다 저렇다 이유도 없이 무조건 그건 아니랍니다. 그러면서 결혼하면 바로 연년생으로 아들, 딸 낳고 회사는 애들 초등학교 들어가면 관두라대요. 엄마라는 사람이 밖으로 돌아서 애한테 좋을 게 없다나요. 평생 전업주부이셨던 어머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니 문득 평생 직장을 다니신 저희 어머니가 떠오르면서 기분이 좋지는 않더군요. 참고로 어머님께선 저희 부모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 알고 계셨던 상황이었습니다. 처음 인사드리는 자리에서 어머님은 영 불편해 보이셨고 저도 기분이 좋지 않았기에 솔직히 결혼은 당장은 무리겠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튿날 남자친구가 어머님께서 상견례 날짜를 잡으라셨다며 연락을 해왔더군요. 저는 생각지 못한 상황에 좀 당황스러웠고 동시에 왠지 찜찜한 마음을 거둘 수가 없었네요. 그렇게 시댁에 인사드리고 이 주 만에 상견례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별 소득은 없었어요. 어머님께서는 저희 아버지가 하시는 사업이라든가 노후 준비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와 같은 말 그대로 저희 부모님 재산에만 궁금한 게 많으셨지 곧 며느리가 될 저에겐 별다른 질문도 하나 하지 않으셨거든요. 특히 저희 결혼에 돈을 얼마나 보태실지와 같은 불편하지만 꼭 해야 하는 이야기가 나올 때면 뜬금없이 딴소리를 하시는 게 문제였지요. 당신 친척 중 누가 무슨 사업을 하네, 그 사람 재산이 어떻네와 같은 세상 쓸모없는 이야기만 늘어놓으셨거든요. 결국 보다 못한 저희 부모님께서 그런 구체적인 이야기는 저희를 통해서 하자고 하시며 자리를 정리했네요. 그런 연유로 남자친구와 저는 불편하지만 솔직하게 소위 주머니 사정을 오픈해야만 했습니다. 사실 이미 연애 기간 동안 반반으로 데이트 비용을 부담하고 있었고 서로 연봉도 대충은 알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 남자친구가 얼마 정도는 가지고 있겠다라고 예상한 범위가 있었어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평소에 입버릇처럼 어머님이 자기 장가갈 때 일억을 보태주실 거라 하셨다고 말해왔기에 최소한 일억 오천은 넘게 해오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 말이 자기가 가져올 수 있는 건 일억이 전부라대요. 솔직히 좀 충격이었지요. 남자친구는 눈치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저더러 자긴 일억 팔천이랬지. 잘됐다 이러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제가 반반 결혼하기로 하지 않았냐. 나도 일억만 해가겠다 했습니다. 아니면 당신이 팔천을 더 해오라고요.
솔직히 연애하는 동안 데이트 비용을 반반 부담했던 건 남자친구의 의견이었어요. 저도 물론 남자가 데이트 비용을 다 내야 하고 결혼할 땐 집도 사와야 한다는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다만 제가 언짢았던 건 연애 기간 내내 반반 타령하던 남자가 막상 결혼할 때 되니까 좋아하던 반반은 어디 걔한테 줘버렸는지 말을 바꿨다는 거지요. 결국 남자친구 일억과 제 일억을 합해 총 예산 이억으로 이야기가 마무리되었는데 이후로 남자친구는 전에 없던 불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묘하게 신경 거슬리게 궁시렁 궁시렁 거리는 거예요. 돈 이야기가 오가고 난 이후로 남자친구는 걸핏하면 마치 저에게 들으라는 듯이 우리 둘이 합쳐서 이억밖에 없다며 이억으로 집 구하고 혼수하고 어떻게 다 하냐고 투덜거리면서요. 나중에는 진짜 조용히 하라고 소리라도 지르고 입이라도 때려주고 싶은 지경이었지요. 결혼 준비하면서 싸우는 커플이 많다더니 우리도 별 수 없네 싶기도 하고 이 무렵부터 남자친구에 대해서 조금씩 다시 생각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돈을 어디다 어느 정도 쓸 건지 정한 이후로 한 달 넘게 발품, 눈품, 손품 팔아가며 집을 알아보고 다녔습니다. 하지만 한정된 예산으로 전세를 구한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던걸요. 하지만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잖아요. 정말 운명처럼 회사에서 멀지 않은 역 근처에서 주변 시세보다 한참 저렴한 아파트 한 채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전세도 아니고 매매였고요. 여전히 저희가 가진 예산보다 비싸긴 했지만 충분히 투자할 만한 매물처럼 보였습니다. 그래도 거의 한 달 가까이 시간을 쏟으며 나름 공부 아닌 공부를 한 덕분이었지요. 젊은 부동산 중개사는 그 매물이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 눈치였어요. 그래서인지 뜨뜻미지근한 반응이더라고요. 하지만 전 왜인지 모르게 점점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누군가 제 앞에서 채갈까봐 걱정이 될 정도로요. 그래서 바로 어머님께 연락을 드렸네요. 부동산에 관심이 많은 저희 부모님이 아니라 남자친구 어머님께 전화를 드린 이유는 얼마 전 상견례 장소를 잡으면서 한바탕 난리가 났었거든요. 상견례 장소와 날짜, 시간 등이 괜찮은지 어머님께 여쭤보려고 전화를 몇 번이나 드렸는데 어머님께서 도통 받지 않으셨어요. 이후로 한참을 어머님 전화만 기다리다가 정말 별 의미 없이 저희 어머니께 연락을 드렸습니다. 다행히 저희 어머니께선 전화를 바로 받으셨고 상견례 장소와 날짜, 그리고 시간 등이 괜찮은지 간단하게 여쭤보았지요. 어머니께서는 저희랑 남자친구 부모님이 편한 시간에 당신이 맞추신다 하셨고요. 전화를 걸었다 끊기까지 정말로 이 분도 안 걸렸을 거예요.
이후로 한 시간쯤 흘렀을까 어머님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무슨 일로 전화를 했던 거냐고 물으셔서 상견례 장소랑 시간 때문에 전화를 드렸다. 저희 부모님은 괜찮다 하시는데 어머님 아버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잠시 말씀이 없으시더니 저더러 다 결정해놓고 지금 시부모한테 통보하는 거냐고 물으시더군요. 제가 그럴 리가 있겠냐고 그런 게 아니라 라며 상황을 설명드렸지만 어머님은 아예 귀를 막고 계신 것처럼 전혀 듣고 계시질 않으셨어요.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는 법이라며 뭐든지 어른들끼리 먼저 상의를 하고 그 다음에 어른들이 저희에게 통보를 하는 거지 저더러 주제넘게 나서지 말라셨어요. 그리고 앞으로 결정할 일이 있으면 무조건 당신한테 먼저 연락을 하라시대요. 지금이야 어머님의 말씀이 말도 안 되는 억지라는 걸 알지만 그때는 제가 정말 뭘 모르고 큰 실수를 한 건가 싶어서 죄송하다고 사과까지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어머님은 전화를 받지 않으셨고 도무지 기다릴 수가 없었던 저는 결국 일을 저질러 버렸습니다. 일단 제 통장에 있던 돈을 이체하고 집을 계약해 버린 거지요. 계약하는 동안에도 남자친구가 옆에서 어머님께 몇 차례 전화를 걸었지만 어머님께서는 단 한 통도 받지 않으셨고 오는 전화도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남자친구와 저는 양쪽 집안의 집을 계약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큰 숙제를 끝낸 것 같겠다며 고생했다고 이제 집주인이네라며 축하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런저런 조언을 해주셨지요. 하지만 남자친구의 집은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던 모양입니다. 이튿날 출근 준비로 한참 바쁜 시간에 남자친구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그리고선 한다는 말이 어머님께서 당신과 상의도 없이 집을 살 수가 있냐며 제가 당신을 무시했다고 엄청나게 화가 많이 나셨다며 큰일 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난번에 분명히 주제넘게 나서지 말라고 했는데 제가 시댁 갈 길을 모같이 않은 모양이다고 그런 이야기까지 전하더라고요. 저는 일단 남자친구가 전할 말 못 전할 말 분간을 못하는 사실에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아직 식도 안 올렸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나에게 말씀을 막 하시는 걸 보라고 이 정도는 자기가 알아서 선 넘지 않게 정리해 줄 수 없는 거냐고 이런 것까지 다 나한테 전할 거냐고 조근조근 물었습니다. 그러자 한다는 말이 연애 때도 항상 제 의사를 묻지 않았냐는 거예요. 세상에 이 인간이 눈치를 엿 바꿔먹었나 싶더라고요. 아무튼 그래도 어머님이 화가 많이 나셨다니까 내가 만나서 설명을 드리겠다 했습니다. 설명을 듣고 나시면 칭찬은 안 해주셔도 노여움은 푸시지 않겠나라는 기대가 있었거든요.
그날 저녁 시댁에 도착하니 어머님께서 찬바람이 쌩쌩 부는 태도로 절 대하시더군요. 어머님께서는 저더러 당신을 뭐라고 생각하냐입니다. 그러면서 당신은 제가 무섭다네요. 어떻게 그렇게 당신하고 상의도 없이 똑하니 집을 계약하고 올 수 있냐고요. 그리고는 저더러 혹시 당신 재산 빼먹을 궁리를 하고 있냐입니다. 어이가 없었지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만 솔직히 누울 자리 보고 발 뻗는다고 뭐가 있어야 그런 생각도 하지 않겠어요? 심지어 그 아파트가 이억 사천이었는데 제가 고집으로 계약한 것도 있고 해서 일억 사천은 군소리 없이 제가 부담하려고 하고 명의도 공동명의로 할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제 속도 몰라주시고 어머님께서 마치 저를 날강도 대하듯 하시니 황당하기 짝이 없었지요. 어머님께선 통 분을 못 삭히시는 듯 하더니 제 버릇을 고쳐놔야겠다면서 보태주시기로 한돈은 없던 일로 하신다셨습니다. 당신 탓을 하지 말고 저의 경거망동을 반성하라나요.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집 계약할 때 분명히 옆에 남자친구도 있었는데 순식간에 제 잘못으로 취급되는 건지 이해가 안 되었고요. 저는 어머님께 제가 하는 게 전부 다 마음에 안 드시나 보다고 한마디 했습니다. 그러자 저더러 그럼 네가 잘한 게 뭐가 있냐입니다. 그러면서 저나 저희 집이나 순서와 절차는 어디 밥 말아먹었냐면서 상견례부터 시작해서 다 문제랍니다. 항상 저희 집에서 먼저 시댁에 연락해 어머님 그러니까 시댁의 의견을 여쭙고 상황을 설명하고 해야 하는데 그런 절차가 없대요. 저희 집에는. 그러면서 당신이 그걸 다 뜯어 고쳐놓겠답니다. 저는 안 고쳐주셔도 된다고 그냥 이 결혼 못하겠다고 했네요. 저도 솔직히 욱해서 내뱉은 말이긴 했는데 하고 나니까 후련하단 생각과 동시에 그래 안 해야겠다라는 결심이 섰달까요? 옆에서 꿀먹은 모마냥 입 딱 다물고 있던 남자친구가 갑자기 저더러 그런 말을 상의도 없이 하면 어쩌냐고 파혼이라도 하자는 거냐입니다. 제가 못할 것도 없지 않냐고 그러니 그냥 아파트 계약 포기하고 어머님이랑 집 보러 다니랍니다. 그러면서 빨리 죄송하다고 그러라면서 거의 윽박지르다시피 하더군요. 어처구니가 없어서 내가 뭐가 죄송하냐고 막말로 네가 무슨 재주로 어디 가서 일억으로 아파트를 사냐고 그거 내가 도와주려는 건데 어머님이 당신 아들 복을 발로 차신다고 쏴붙였습니다. 그렇게 파혼을 하게 되었는데 물론 그 과정이 아름답지 못했습니다. 처음에 한 이, 삼 주 동안은 남자친구가 자기가 행동을 똑바로 못했다며 연락을 해왔어요. 제 편을 들었어야 하는데 자기도 그런 역할은 해본 적이 없어서 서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어쩌고 저쩌고 됐다고 했습니다. 매번 이런 식으로 다툴 때마다 처음 타령하면 그것도 골치 아프잖아요. 어머님같이 사람 짐 빠지게 하고 머리 복잡하게 하는 사람하고 더 이상 시간 낭비하기 싫다고 그랬네요.
그런데 정말 어이없으면서도 웃겼던 건 파혼 이후 한 육 개월쯤 지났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그때 제가 산 아파트가 정말 물건이었더라고요. 한 반년 만에 일억 넘게 올랐더라니까요. 그때 제가 시세보다 정말 싸게 산 것도 한몫했고요. 그런데 그 소식을 어디서 들었는지 어머님께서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자기가 그땐 심했던 것 같다면서 지금이라도 다시 결혼 준비를 하랍니다. 그 집 팔아서 준비하면 저번보다 여유 있게 할 수 있지 않겠냐면서요. 제가 너무 웃겨서 어머님, 지금 어디시냐고 술 취하셨냐고 밖에서 주무시면 입 돌아가니까 들어가서 주무시라고 그랬네요. 솔직히 자식 팔아 장사하는 게 별건가 싶어요. 어머님이 멀쩡한 제 머리채 쥐어잡고 아들 몸값 좀 올려보시려고 그랬나 별의별 생각이 다 들기도 하네요. 뭐 어쨌든 이제 다 끝난 이야기이니까요. 아, 저 그리고 그 아파트 팔았습니다. 재미도 좀 봤고 덕분에 저 내년에 대학원 갑니다. 직장 생활과 병행하는 게 쉽지는 않겠지만 결혼 생활보다는 즐거울 것 같네요. 너무 기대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